안녕하세요. 오늘 챔피언 특집 주인공은 화심장 폴라라로 격돌하는 불과 얼음을 다루는 신화적인 존재입니다. 심지어 새로운 디버프도 갖췄는데 두 가지 다른 원소를 어떻게 다스리는 걸까요? 함께 보시죠. 폴라라 영입 방법을 간단히 알려드리자면 어떠한 파편이나 이벤트로도 얻을 수 없고 세력 전쟁 어려움 난이도에서 모든 도전을 완료해야만 영입할 수 있습니다. 폴라라는 어려움 모드 보상 구간 최종 보상으로 얻을 수 있으니 크립트를 정복하고 새로운 위험에 맞설 준비하세요. 폴라라는 그만한 가치가 있는 챔피언으로 두 가지 형태 모두 플레이어 대전에서 뛰어난데요. 기본 형태는 엄청난 데미지를 주는데 중점을 두고 대체 형태는 방어 역할로 전환하며 다양한 버프와 디버프를 구사합니다. 능력치를 골고루 맞추는 걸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게 폴라라 공격력과 방어력 모두 스킬 배수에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방어력을 좀 더 선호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이제 기본 형태 스킬 세트을 알아보겠습니다. 기본 스킬, 불타는 열의는 육중한 한 방을 날리고 이십오 퍼센트 확률로 추가 턴을 부여합니다. 대상이 디버프에 하나라도 걸려있으면 총 두 번 공격을 날리니 단순하면서도 효과적인 게 딱 저희가 원하는 방식이네요. 믿음의 대화재는 챔피언 한 명을 세 번 공격하는데 공격 시마다 대상 방어력과 저항력을 삼 퍼센트씩 최대 삼십 퍼센트 파괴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공격 시마다 대상 방어력을 이십오 퍼센트 무시하고 대상이 체력 포인트 소모나 동결 디버프에 걸려있으면 효과가 두 배가 됩니다. 게다가 믿음의 대화재 스킬로 적을 쓰러뜨리면 생존한 나머지 모든 적은 이 턴 동안 저항, 불가 체력 포인트 소모 디버프에 걸립니다. 훈훈하겠네요. 물론 폴라라 수준의 데미지 딜러라면 강력한 광격 공격도 있어야겠죠. 적 팀 전체를 강타하는 스킬이 바로 파이로 맥시마입니다. 폴라라는 실드, 데미지 차단, 불사 버프를 무시하며 모든 적을 강타하고 모든 에이치피 소모 디버프 데미지를 모든 적에게 한꺼번에 안기고 체력 포인트 소모나 동결 디버프에 걸린 상태에서 사망한 모든 대상에게 부활 차단 디버프를 부여합니다. 폴라라의 결정타 같은 스킬이니 타이밍 맞춰 잘 사용하면 적 핵심 챔피언이 회복하기 전에 없앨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폴라라의 첫 번째 패시브 원소 지배자 스킬이 있는데요. 체력 포인트 소모나 동결에 걸린 대상 누구든 이십오 퍼센트 데미지를 추가로 주고 두 가지 디버프 모두 걸린 적에게는 백 퍼센트 데미지를 추가로 줍니다. 그리고 동결 디버프가 일반적으로 제공하는 데미지 감소 효과도 완전히 무시하니 불타는 검이 단순히 과시용이라고 생각했다는 큰일 납니다. 기능면에서 폴라라의 기본 형태 변신 스킬은 다른 신화챔과 비슷한데 터치해서 발동하면 형태를 바꾸고 추가 턴을 얻습니다.
하지만 대체 형태에서는 맹렬한 기세가 전혀 보이지 않는데요. 불타오르는 전사에서 차갑고 완고한 수호자로 바뀌니 변신이 극과 극입니다. 대체 형태 스킬을 알아보겠습니다. 빙하 깎기 스킬을 사용하면 적 한 명을 공격하고 이 턴 동안 무작위 아군 한 명에게 오십 퍼센트 아군 보호 버프를 부여합니다. 이 스킬을 자주 사용하는 걸 망설이지 않아도 되는 게 최초 무작위 대상이 이미 아군 보호 버프가 있으면 폴라라는 다른 무작위 챔피언에게 대신 부여하기 때문입니다. 빙하 깎기 스킬로 폴라라 자신뿐만 아니라 아군 보호 버프가 있는 아군 누구나 치유하기에 중요합니다. 얼어붙은 덩굴은 순수 지원 스킬로 모든 아군에게 이 턴 동안 디버프 차단과 강화 버프를 부여하고 적팀에게는 올가미 디버프를 선사합니다. 앞서 말한 새로운 디버프가 바로 이건데요. 챔피언이 받는 모든 턴 미터 효과 위력을 오십 퍼센트 아니면 백 퍼센트 감소합니다. 디버프 버전에 따라 다르게 적용하죠. 폴라라가 갖춘 버전은 이 턴 동안 모든 이로운 턴 미터 제어 효과를 완전히 상쇄하니 엄청난 이점을 안겨다 줄 수 있습니다. 동결이나 체력 포인트 소모 디버프에 걸린 적 챔피언은 올가미 디버프를 저항할 수 없습니다. 얼음 칼날 폭풍은 관격 공격으로 기본 형태와 대응하는 스킬인데요. 파이로 맥시마가 순수히 고통을 안기는 데 초점을 둔다면 이 스킬은 공격에 앞서 아군 전원에게 요격 버프를 한 개 중첩하고 공격 후에는 모든 적에게 저항 불가능한 동결 디버프를 부여합니다. 쉿! 이 스킬을 사용한 다음 기본 형태로 변신에 증가한 데미지를 유리하게 활용하는 게 좋은 아이디어일 수 있겠네요. 이제는 대체 형태 패시브, 빙결술 부활인데요. 작동 원리 면에서 꽤 독특합니다. 라운드마다 한번 폴라라는 자신을 포함해 사망한 아군 누구든 부활시킵니다. 부활한 챔피언은 체력을 완전히 회복하지만 일 턴 동안 동결 디버프에 걸립니다. 동결 디버프 말고 얻는 이득은 데미지 감소율이 무려 구십 퍼센트나 된다는 겁니다. 이 동결 디버프 말고도 폴라라가 대체 형태에 있을 때 아군이 걸리는 동결 디버프 전부 받는 모든 데미지를 구십 퍼센트나 줄여줍니다. 실질적으로 빙결술 부활로 되살아난 챔피언이 빙산 안에서 편안하게 낮잠을 자다가 턴을 시작하면 몸을 녹이고 적을 박살낼 준비를 마치는 셈이죠. 대체 형태에서 사용하는 변신 스킬도 원리는 변함없는데 한 번 누르면 불꽃의 화신으로 다시 변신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라 스킬을 알아볼 차례입니다. 아레나 전투에서 모든 아군에게 사십 퍼센트 공격력 보너스를 주는데 강력한 한 방을 날리려면 필수적입니다. 지금까지 스킬 구성에 관해 알아보았고 이제는 화심장 폴라라에게 어떤 장비를 맞춰줘야 더욱 불타오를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데미지를 중심으로 하는 스킬 대부분 방어력과 공격력 총합에 비례하니 두 능력치 모두 올려주세요. 명중률도 게을리해서는 안 되는 게 폴라라의 디버프, 대부분 저항 불가능해도 얼어붙은 덩굴 스킬을 사용할 완벽한 기회를 만드는 데만 의존할 수 없으니 올가미 디버프를 확정적으로 적중시키려면 필요합니다. 폴라라는 대체로 아레나와 공성전에서 크게 활약하는데 기본 형태에서 주는 엄청난 데미지와 대체 형태에서 주는 군중 제어 및 아군 지원 조합 덕분입니다. 플레이어 대 환경에서도 단연 강력하고 적 웨이브를 녹이는데도 큰 문제 없습니다. 체력 포인트 소모와 동결을 꾸준히 부여하는 챔피언과 팀을 이루는 걸 추천합니다. 폴라라도 이 디버프들을 이용할 수 있지만 이를 위해 변신하는 건 살짝 까다로우니 두 배 데미지를 주게끔 준비시켜주는 아군이 있으면 엄청난 위력을 자랑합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특집 영상 마칩니다. 세력전쟁 어려움 모드에 뛰어들어 이 맹렬한 전사를 꼭 영입하시길 바랍니다. 엄지척 버튼도 눌러주시고 채널도 구독해 레이드 소식 더 많이 받아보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